그냥 공속이 320%, 주문력 353%. 이게 무슨 일이지? 좋습니다. 자리비움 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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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리비움. 왜 갱플이 너프가 됐어요. 신기한 게 CC를 푸는 기능이 사라졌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어. 그냥 CC 푸는 거 기분 나빴나봐요. 야, 어떻게 애를 여기서 만나냐 근데. 하, 난 돈을 먹었지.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난 꺾이지 않아.
여기까지 해줍시다. 뭐 차이 크진 않으니까. 약하게 지긴 할 것 같은데. 오, 르블랑! 이게 웬일이야 이게. 그냥 르블랑에 탭 넣어주고, 그쵸? 세트 하나 쓸까요? 멋있잖아 세트. 사오모대? 뭐하는 조합이야? 난 좋아요. 여기까지 좋아. 어? 이거 이긴 것 같은데? 르블랑이 이번에 버프가 됐어요. 그거에 더불어서 자동방어 체계가 4자방일 때 30% 강화가 생겼습니다. 30% 세웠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래서 자방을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자방이 나왔어요. 아군 사망시. 아군 사망시가 제일 좋거든요. 아, 이게 보통 공격력 20%를 많이 고르는데 저희가 AP템 위주로 나왔으니까 공속으로 둘 다 쓸 수 있는 AP도 AD도 쓸 수 있는 공속 가요. 아군이 죽는다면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공격속도 20%가 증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좀 궁금하긴 하네. 이런 공속이 빨라지죠? 벽벽벽벽벽벽벽벽. 공속 1.2까지 올라갔고, 그럼 뿅뿅뿅뿅뿅뿅뿅뿅. 어우, 나이스. 어쨌건 자방 뒤집기가 나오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긴 해요. 마법공학 응징, 요게 무난하긴 하거든요. 카밀이 좀 잉여스러운데 아군이 죽을 때 공속이 증가하죠. 그러니까 카밀을 먹으면 2성까지 일단 좋은데? 이게 별 생각 없이 메카까지 해주면 메카가 죽으면서 공격력이 쭉쭉쭉쭉 상승을 하겠죠? 세트 하나 사주고 메카 르블랑 사방 메카 르블랑. 그러니까 죽는 순간 공격력이 10%, 그러니까 18% 증가하고 공속도 개빨라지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이제 아군이 죽을 때 자방을 쓰는 방법인데, 아, 일단 좋긴 좋네.
아니 일단 좋은데?
풋내기들은 꺼져라.
게다가 이거 제가 알기로 얘도 죽으면서 공격력 상승에 도움을, 그러니까 공속 상승 뭐 이런 거에 도움을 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체크 한번 해볼게요. 생각해보니까 4코 이성이 뜰 수 있네 지금. 아 근데 지금 이거 제가 이걸 봐가지고 안 누르는 게 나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이거는 좀 버그 수준인데 여기서 삼성이 아니 이게 2성 세트라면 어이씨 뭐야 이거. 삼성 세트를 가야 되는 건가? 얘를 좀 날려봅시다. 얘를 날려볼까 일단? 오목의 갑옷까지. 일단은 뭔가 느낌이 있어요. 8렙까지 가야 이제 자방 3개도 같이 쓸 수 있네. 다음엔 reroll 돌려서 자방을 찾아보자. 그 다음 메카한테 자방을 넣는 형태로 한번 가보고 싶어. 아이고 이렇게 써버렸다. 하지만 2성 세트라면? 공속이 1.5. 공속이 증가했네? 이게 세트? 7400 흡수? 일단 르블랑 페어까지. 메카하고 마법공학 응징은 뭐 유명하죠 조합이? 아 근데 이건 좀 세다. 오 르블랑 이성까지. 일단은 진짜 잘 풀긴 했다. 오 쌍갑옷까지. 되게 좋고요. 쌍갑옷 좋고요. 소라카 같은 걸 찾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르블랑 꽤 잘 나오네요. 이 익살꾼 이 연습년 보시 처치대도 공속이 증가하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사실. 볼게요 한번. 지금 공속이 60% 증가했는데 아니네. 연습용 보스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일단 그래도 센 건 맞아요. 그쵸? 한번 돌려보죠. 자방 세트. 아 까비까비요. 에라 이거 먹자. 소라카까지 나왔어. 일단 저희가 사자방을 가봅시다. 아군이 죽으면 주문력 득이 무난하지 않을까요 지금?
그럼 자방 애들이 주문력이 상승을 바로 하겠죠. 메카 4자방 원래 이렇게 잘 안 쓰는데 역시 근데 아군이 죽으면 최고긴 하다. 데미지가 말이 안 되지네 갑자기. 아이, 버그 났네 갑자기. 이거 넣어주고 여기까지만 딱 해서 조이를 날린다? 나쁘지 않긴 하지. 아, 여기 진짜 개고value인데? 원래는 이렇게 쓰는 덱이 아니긴 한데, 와, 근데 이거 진짜 미쳤네 <laughs> 세트가. 네, 여기까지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피관리도 되고 있고. 게다가 복원 같은 것도 흡수 잘해주고. 아니, 확실히 느낌 있긴 한데 조합이? 물론 세트 이성 일찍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것도 있긴 한데, 여기다가 피들스틱 넣으면 좀 더 좋거든요 사실. <laughs> 그냥 이거 쓸까? 아, 이거는 못 참긴 하는데. 아, 잘 나오네 좋은 거. 조이는 가야겠는데요? 그리고 우르곳이 하나 쓸까요? 사실은 이제 얘보다는 피들스틱이 무조건 좋아요. 피들스틱이 죽으면 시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까비. 총검 세트 맞나 근데? 와, 근데 이거는 세트 가라고 나오는데? <laughs> 총검 넣어주자. 이건 맞나 싶은데 맞을 거야. 맞을 거야. 빤체! <laughs> 씨, 뭔데? 왜 센데 이거? 아니 펀치 왜 센데 이거? 흡혈을 왜 이렇게 높은데 또 1496 뭔데? 아, 소라카 이성까지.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르블랑을 판 다음에 소라카네 템을 넣고 레벨업을 하는 게 나쁘진 않겠다 싶긴 하거든요. 가자. 모르겠다. 조합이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세트다. 근데 아군이 좀 죽고 시작하니까 소라카가 미친놈이 되는데, 야 뭐냐 이거. 소라카로 결국엔 소라카인가? 펀치! 아니 근데 왜 센 거야 이거? <laughs> 세트는 힐이 왜 이렇게 많이 되는 거야? <laughs> 일단 이런 애 상대로 잘 버텨주나? 오, 바로 쉴드 나간 거 자체가 다행이다. 와, 쉴드! 와, 뭔데 이거. 아군 죽을 때마다 자방 효과가 진짜 개사기인 것 같아요. 그냥 그거 자체가 좋은 것 같아. 라카까지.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자크라도 하나 르블랑. 아니, 르블랑. 아씨, 안 돼. 아니 이거 뭐야 근데 왜 이렇게 세요? 다 죽였네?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방금? 그냥 공속이 320%, 주문력 363%. 이게 무슨 일이지? 12,000 딜? 이거 별로 딜 안 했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했네. 지금 피들 하나 있어야겠고. 아무래도 소라카는 못 살 것 같고. 아, 그냥 이거 좀 말이 안 된다 파워가. 애들이 우빡. 그러니까 공속이 26%, 주문력이 26 이렇게 상승하잖아요. 아군이 하나 죽을 때마다. 말도 안 되네 파워가 그냥. 거기에다가 게다가 마법공학 응징이 있구나. 그럼 아군이 한 셋, 넷 죽으면은 20, 30% 세지니까. 아, 이거네. 이증강 더하기 메카 더하기 자방 괜찮네 생각보다. 꾸역꾸역 아군 죽여가, 그러니까 꾸역꾸역 선의로 원래는 주문력 올렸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주문력이 오르니까 게임이 너무 편안하네요.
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일단 이렇게 가볼까요? 아군 주문력 증가하고 뭐 얘 죽고, 아 이거 카밀을 일성으로 써야겠다. 그게 아니라 빨리 죽으라고 얘가. 아니 주문력이 말이 안 되네. 파워가 말이 안 되네 그냥. 아니 여기서 좀 아쉬운 건 세트. 아, 차라리 르블랑도 앞에 보내갖고 빨리 죽였어야 되나 이거? 마지막 마무리는 세트 삼성 해줄 거야. 우리가 만약에 진짜 힘들어지더라도. 근데 르블랑도 static 같은 거 우르곳으로 옮겨주고 빨리 죽였어야 되나? 근데 르블랑은 또 뒤에서 딜할 만한 요소가 있는 친구라 애매하네요. 300%. 아, 안 되는데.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마무리를 해줘. 아, 그치. 마무리는 요런 걸로 해줘야죠. 저희가 또 초과삼성. 와, 이게 맞으면 펀치! 펀치! <laughs> 마지막은 펀치로 마무리 그냥. 자, 가자! 펀! 아무도 안 맞네. GG.